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엔 데이터베이스 함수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엑셀을 좀 글쎄요, 뭐 많이 다루기도 하고 어, 활용을 하고 이것저것 함수를 쓰는데 실제로 데이터베이스 함수를 많이 쓰지는 않아요. 그런데 아, 꼭 필요하기도 하고 간혹 필요할 때는 분명히 있어요. 그리고 해필 컴퓨터 활용 능력 시험에는 이게 참 자주 출제되는 그런 영역이기도 하죠. 자, 데이터베이스 함수는 정말 간단하고 쉽거든요. 하나의 원리만 알면 바로 응용이 돼요. 자, 그래서 이번 수업은 아주 간단하고 짧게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따라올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일 번 문제. 자, 문제는 뭐냐면 삼 일간의 평균 기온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죠? 평균 기온. 자, 문제를 한번 표를 한번 이해해 볼게요. 삼월 일일은 자, 삼월 일일, 일일 요 지역에서 서울, 대전, 대구, 부산에서 평균 기온이 이렇게 측정이 되고 미세먼지가 측정이 되고 휴교가 이렇게 됐나 보네요. 그 다음 또 삼월 이일도 이렇게 날짜가 있고 삼월 삼일도 이렇게 날짜가 돼서 아하, 평균 기온과 미세먼지와 휴교수를 계산하는 표가 있었네요. 요 데이터베이스 표에서 함수를 찾아내는 거, 이제 어떤 결과를 찾아내는 겁니다. 자, 문제를 풀면서 해보겠습니다. 삼 일간의 평균 기온, 아하, 지역 서울의 삼 일간 평균 기온을 찾는 건가 봐요. 그 다음 얘는 지역 대전의 삼 일간의 평균 기온을 찾고요. 그러면 요, 여기에 평균 기온이 여기 있네요. 자, 데이터베이스 함수라고 그랬죠? 자, equal dbase, d, 어, dbase average, a database, d average, av average를 했어요. daverage. 데이터베이스는 여기죠? 여기에서 혹은 여기가 되겠네요. 여기에서가 되겠네요. 요 데이터베이스에서 필드 찾아라. 어, 찾는 필드는 여기에서 지금 평균 기온을 찾으라고 하죠. 평균 기온이 어디 있죠? 여기 있죠? 여기. 요 필드는 몇 번째 열이죠? 하나, 둘, 셋. 자, 다시. 자, 요걸 어떻게 보면 되냐면요. 어, 데이터베이스가 이렇게 나왔어요. 여기에서 필드는 뭐냐면 내가 찾으려는 행이에요. 아, 열이에요. 열. 몇 번째 열? 한 번째, 한 번, 두 번, 세 번. 지금 평균 기온으로 그랬으니까 여기죠. 여기는 세 번째 열입니다. 자, 그 얘기는 세 번째 열. Criteria 조건은 각 지역별로 서울 지역, 서울 지역, 대전 지역, 대구 이런 식으로 나타내 주는 거예요. 지역, 서울, 지역, 대전, 지역, 부산. 각 지역별로. 그래서 요 criteria 조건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가로 닫고 엔터 하면 십 점 오 도. 근데 여기서 재밌는 거 하나 알려드릴게요. 여기에서 옆으로 쭉 드래그를 해보면 아하, 디브이오 뭔가 나누기를 잘못했다. 계산식 한 범위가 잘못 찍혀져 있다라는 뜻이거든요. 자, 얘는 검산을 할 수 있다 그랬어요. 검산 더블 클릭해 보면 여기에서 요거, 다음 얘를 더블 클릭해 보면 아하, 여기에서 요거네요. 다시 요걸 더블 클릭해 보면 파란색이 여기에서 이거죠. 아하, 그러니까 요 파란색 데이터베이스 부분은 고정돼서 뭐라 그랬죠? 뭐라 그랬죠? 절대 참조, 절대 주소가 찍혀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아하, 여기에서 파란색 데이터베이스 부분은 절대 참조 뭐였죠? 에프 포. 진행이 된 다음에 에프 사를 누를 땐 전체를 드래그 해주면 됩니다. 에프 사를 딱 눌렀어요. 그 다음에 엔터 하고서 얘를 다시 드래그. 한 번에 해결이 되죠. 예, 아주 쉽고 재밌죠? 아, 서울이 십오 도. 아, 이게 정말 이런 온도인가? 아, 아니고요. 제가 그냥 임의로 한번 넣어본 거예요. 여기에 너무 신뢰하지 마세요. 두 번째, 삼 일간의 휴교수 dsum이네. 데이터베이스 sum. 휴교수는 여기 있어요. 그럼 다시 할 수 있겠죠? 뭐냐면 여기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를 찾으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equal dsum 가로 열고 데이터베이스는 어디였죠? 여기에서 컴마 필드는 몇 번째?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까 했습니다. 다섯 번째 하기 전에 자 보세요. 다시 한번 보여줄게요. 데이터베이스는 이렇게 됐는데 아하, 아까 윈 문제에서 우리 드래그 할 때 뭐였죠? 데이터베이스 부분은 밀리지 않게 그, 그 절대 주소, 절대 참조를 했잖아요. 절대 주소 에프 포를 누르고 아예 시작을 합시다. 하고 다섯 번째 조건은 역시 서울 지역, 지역에 서울부터 가면 얘를 하고 쭉 드래그를 해보면 아, 삼 일간 휴교 서울은 백사십 개 학교 한번 볼까요? 서울 여기 있죠. 한번 한번 검산을 한번 서울, 서울, 서울만 한번 해볼게요. 해봤을 때 휴교수가 육십, 칠십, 백사십 맞네요. 어, 똑똑하죠? 데이터베이스 함수는 저도 제일 처음 공부할 때는 참 신기했어요. 맞나? 막 체크해보고 막 이랬던 기억이 나네요. 해봤습니다. dmin 삼 일 중에 가장 낮은 평균 기온 데이터베이스 equal database minimum 했을 때 데이터베이스는 여기고요. 빨리 에프 사를 눌러주고 컴마 여기서 필드 어, 평균 기온에 낮은 거니까 여기였네요. 하나, 둘, 두 번째 컴마 criteria는 지역 서울 이렇게 되겠죠. 컴마에서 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서울에 한번 볼까요? 서울의 평균 기온 가장 낮은 곳 십일 도 측량 못하고 십 도 맞나요? 십 도 맞죠? 신기하죠? 이퀄 역시 이번에는 가장 데이터베이스 맥시멈 자, max 가로 열고 여기에서 다시 여기에서 컴마 높은 기온 몇이었죠? 하나, 둘, 셋, 세 번째 컴마 criteria는 요거 하나 빼놨죠? 뭐였죠? 요거는 뒤늦게 발견됐을 때는 전체를 드래그하고 갑니다. 끝에만 클릭하고 하면 에러가 나요. 드래그를 하고 에프사를 눌러주고 어, 자, 가로 닫고 엔터를 한 다음에 가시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어, 어때요? 할만하죠? 예, 다음 두 문제는요, 살짝 응용하는 문제 한번 내봤습니다. 다섯 번째 문제입니다. dcount, 데이터베이스 count. Count가 뭐였냐면 count 숫자가 들어있는 셀의 개수. 숫자가 들어있는 셀이 몇 개가 있지? 그 안에 숫자가 뭐가 들어있는지는 관심 없어요. 그냥 아, 요 셀에 숫자가 채워져 있다. 안 채워져 있다. 숫자 말고 문자까지 채워져 있다. 뭐였죠? Count all, counta가 됐었죠. 그러니까 지금은 뭐냐? 숫자가 들어있는 건수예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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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울에서 숫자가 들어있는 건수 봅시다. Equal database count가 되겠죠. 데이터베이스 필드는 여기에요. 마찬가지로 똑같습니다. 여기에서 컴마, 이번엔 드래그 할 게 아니니까 굳이 에프사를 붙일 필요는 없습니다. 어, 여기서 평균 기온의 측량한 건수니까 하나, 하나, 둘, 셋, 세 번째가 맞겠죠. 세 번째, 컴마. Criteria가 뭐냐면 지역 서울이에요. 지역 서울은 여기를 드래그해도 되죠. 근데 이렇게도 됩니다. 지역 서울 이렇게도 돼요. 이번에 한번 이렇게 해볼까요? 지역 서울 해가지고 가로 닫고 엔터 하면 이가 나왔네요. 인가요? 지역 서울의 평균 기온의 측량 건수, 평균 기온, 아, 마침 노랗게 해놨죠. 네, 선견지명이 있었어요. 세 개에서 하나, 두 개, 아하, 이날은 삼월 일 일은 측량 못했네요. 못했고, 두 번, 그러니까 이가 찍힌 게 맞습니다. 다음 세 번째, 삼 일간, 마지막 삼 일간 미세먼지가 최악은 모두 몇 번 기록되었는가? 영 번으로 출력되게 하래요. 영 번으로. 자, 해보겠습니다. 조금 전에 얘기했었죠. 카운트는 그 숫자가 들어있는 셀이 몇 개인가 셌어요. COUNTA는 숫자, 문자가 들어있는 걸 센다 그랬는데 여기에서 데이터베이스의 함수에서는 참 재밌는 건 뭐냐면 COUNTA가 되면 원하는 글자가 들어있는 셀의 개수를 센단 말이야. 원하는 글자가 들어있는. 볼까요? 자, 해볼게요. equal D count, D count all count 한 다음에 데이터베이스는 어디냐면 여기에서 역시 필드는 자, 한번 더 볼까요? 하나, 둘, 셋, 네 번째죠. 그러니까 네 번째에서 네 번째 criteria는 뭐냐면 여기에서 최악을 찾으래요. 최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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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악. 최악을 어떻게 찾냐? 제목, 글자, 제목, 글자. 아까 위에 형식 있죠? 제목, 글자, 제목, 글자. 그러니까는 미세먼지 최악을 찾는 건데 마침 있죠. 미세먼지 최악. 요걸 갖다 써도 되겠네요. 미세먼지 최악 해가지고 하게 되면 세 번, 미세먼지 최악이 한 번, 두 번, 어라? 세 번. 그죠? 세 번이 나왔어요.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예요. 내가 여기다가 미세먼지, 미세먼지 최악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에서 이 criteria 부분을 얘를 여기를 가져다 써도 돼요. 해가지고 해도 같은 결과가 나옵니다. 데이터베이스 함수는 아주 짧고 간단하죠. 근데 아까 처음 말했듯 은근히 시험에 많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잘 활용하기에 따라 가지고 활용도가 높은 함수일 수도 있습니다.